오늘은 아주 무서운 장난감 가게에 놀러왔습니다.
민또야, 여기는 최신 버전 파피 플레이타임 공장이잖아.
맞아, 여기에서 여태까지 나왔던 파피 플레이타임 괴물 친구들이 전부 모여있어. 그리고 아직 보지 못했던 테스트 괴물들도 있대.
또 엄청 무서운 괴물 장난감들을 만나겠군. 그치만 귀여운 장난감도 있겠지?
음, 나처럼 귀여운 장난감이 있을지 모르겠어. 호호호.
음, 어서 찾아보긴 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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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러면 한번 괴물 친구들로 변신해 보겠습니다. 여기 변신을 클릭해 보세요.
좋아.
그러면 여태까지 나왔던 파피 플레이타임 괴물 장난감 친구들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아는 거 다 있네.
아주 유명한 친구 일단 허기워기 먼저 시작해볼까? 아니 왜 이래, 체조하고 있나? 헛둘 헛둘. 아니
허기워기.
아니 얘는 악몽 허기워기. 아니 이럴 수가. 착한 허기워기가 악몽 허기워기로 변하다니.
나는 나이트메어 버전이다. 어, 어, 어.
아니 근데 뭐야, 악몽 친구가 양치질을 엄청 깨끗이 했어. 이거 봐봐, 내 이빨 왜 이래.
내 이빨은 하얀데 민또 허기워기는 이빨이 왜 이렇게 노래?
아니 요즘
어, 킁킁킁킁킁.
아니 입냄새가 심하다. 아, 공격을 해야겠군.
야!
아니 이럴 수가.
양치질을 깨끗이 해야 돼.
공격!
야!
엄청 무섭게 공격하는 거야. 일단 한번 돌아다녀보죠.
어디로 돌아다녀보지?
여기는 너무 어, 붉은색이라서 무섭고요.
어.
이쪽으로 가봅시다. 어이, 걷는 것도 무섭다. 아... 아니 근데 악몽 허기워기가 훨씬 더 무서워.
거기 서라.
싫어요.
<laughs> 거기 서라.
<laughs> 여기 장난감 공장이잖아.
어, 공장 안쪽으로 들어가는 건가?
어, 왜 이래? 얘 왜 빨간색이야?
어, 어, 어.
공격!
아! <laughs>
키가 너무 커가지고 아픈지 모르겠네. 아, 아프신가요?
야!
<laughs>
아, 짜짜짜.
여기는 뭐야? 어?
어?
이거 받으세요. 이걸 한번 눌러볼까? 어잉?
어?
뭐지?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어잉? 뭐야? 아니 뭐야, 캣냅 스킨을 얻었습니다.
우와, 뭐야?
자, 캣냅 스킨으로 한번 변신해볼까요?
좋아요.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다. 캣냅 스킨. 아, 뭐야 이거?
짜잔. 어.
공포게임이야. 완전 완전 무서워. 잠깐 밖에 나가서 한번 봐보자.
이거 너무 무서운데?
와, 이거 와, 꿈에 나올 것 같아. 너무 무서워.
이거 자세히 보면 실로 꼬매져 있어.
어디요? 어디 어디 어디? 어, 안돼!
몸이, 몸이 실로 꼬매져 있어요.
실험체야, 실험체.
안돼!
테마송은 뭐지? 음악이 나옵니다.
어?
아, 저작권을 지키겠습니다. 보이스 라인.
어이?
얘가 뭐라고 말하고 있어.
어?
한국말로 해주겠니? 일단은 음, 다른 것도 얻어보겠습니다. 어, 이거 뭐야? 바, 받으세요.
무서워.
이번에 또 뭘 받게 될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바비 크리터.
어, 이건 귀엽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좀 귀엽게 생겼다. 경또가 한번 변신해볼래?
짜잔!
바비 크리터 이렇게 생겼지. 그런데 잠깐만 변신하고 있어봐. 이 귀여운 친구 어, 노래도 부를 수 있어요. 끝입니다.
<laughs> 귀엽다.
<laughs> 근데 이 친구가 만약에 에, 고장나면은
어!
아, 괴물 친구가 날 공격했어.
안돼!
아.
안돼! <laughs>
범인은 경, 경또. 아.
뭐 뭐야? 노래 불러줄게.
<laughs> 난 안 들려.
<laughs>
어쨌든 여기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또 다른 곳을 찾아보겠습니다.
좋아요.
빨리 따라오세요. 저를 이렇게 만든 경또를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박.
아. <laughs> 어, 여기 빨간색으로 가봐야 되나?
어, 여기 엄청 무섭다.
너무 무섭다.
분위기가 너무 으스스해요.
아무것도 없나요?
어?
무섭다, 무서워.
이거 달릴 수도 있어요.
어떻게 달려요?
시프트.
알겠습니다. 여기는 아무것도 없었던 거입니다. 아, 다른 곳으로 가겠습니다.
다른 곳으로 갑시다.
이쪽으로 가보자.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어, 저기 뭔가 있다.
어?
저거를 얻으러 가봐야겠어.
아, 네, 아, 어, 여기 빠지지 않게 조심해.
어, 빠져볼까? 어, 아니 이거 뭐야? 다시 올라오는데? 빠져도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이거 얻어보자. 이거 뭐지?
어, 자.
이거는 또 뭘까? 과연? 아, 아니 마미롱레그잖아.
마미롱 레그 오랜만이다.
한번 변신해보자.
마미롱 레그 변신.
어, 진짜 무서워.
어...
어, 눈동자가 막 움직여. 이거 봐봐.
아라라라라라.
와, 이, 이거 진짜 사람보다 큰 장난감이 이렇게 따라온다고 생각해봐. 완전 무서워. 공격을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는 거지? 오!
어!
어, 뭐야, 왜, 왜 이래? 아! 어, 너무 무섭게 공격한다.
<laughs>
어, 와, 그러니까 움직이는 것도 완전 무서워.
어, 이건 너무 무섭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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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위에도 뭐가 있네?
어, 여기 괴물 친구가 있잖아. 이 친구도 주세요. 이 위쪽에 뭐 또 없나? 아무것도 없습니다. 파괴된 크래프티.
파괴된 그래프티.
이거 유니콘 아니야? 일단 한번 변신해 보겠습니다. 파괴된 크래프티. 크래프티 친구가 또 어디 있지?
아! 아까 그거랑 비슷한데?
그러니까 여기 파괴된 친구가 되게 많이 있는데 일단은 한번 변신해 볼게요. 아니! 아,
안녕.
너는 누가 공격했니?
나 몰라.
나는 경또라는 친구가 공격했어.
나 미도라는 친구가 날 공격했어. <laughs>
<laughs> 다른 곳으로 가보자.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어, 달 아니야?
그러니까 달인데?
달 모양으로 됐다.
어, 이거 이거 완전 무서워. 이 쬐그만 인형도 이렇게 여기 있으니까 너무 무섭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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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니, 아, 악몽 고양이?
오!
갑자기 너무 무서워진다.
악몽 고양이다.
우린 여러분들 잠깐 변신하지 말아보고 캣냅으로 한번 변신해보자. 먼저 캣냅.
캣냅?
파피 플레이타임 최근에 나온 게임 중에서 이 친구가 가장 강력한 보스거든요.
캣냅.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밖에 나가서 보여드려야지.
어들, 어들.
이 친구보다 더 무서운 게 그 아까 악몽 고양이래요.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어두워서 잘 안 보이죠?
짜잔, 이게 캣냅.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제일 밝다. 아까 무서운 친구들을 많이 봐서 그런가 아, 그렇게 무서워 보이지 않는데?
응.
자, 그러면 한번 변신해 보겠습니다. 악몽 고양이!
오, 뒷모습부터 무서워.
오, 갑자기 어, 아, <laughs> 뭐야 이거?
아,
와, 이건 진짜 꿈에 나올 것 같아. 너무 무섭다. 뒷모습 뭐야?
이거 진짜 실제 같은데?
이건 너무 무서워서 안 되겠다, 경또야.
아,
완전 무섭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너무 무서워서 우리 귀여운 걸로 변신하자.
악몽 고양이였습니다.
와, 이거 너무 무서워서 안 되겠습니다. 귀여운 거 플레이어 있다. 플레이어.
플레이어?
아니야, 아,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뭐야?
나, 나 이제 알았어. 플레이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뭐야, 도그데이 다리. 이거는 뭐지?
어?
이거 로벅스 아니야?
로벅스다.
에이, 칵테일. 다른 거 찾아보자.
로벅스는 안 합니다.
어, 다른 귀여운 친구들 어딨나요? 아,
어?
이쪽에 뭐 없나?
뒤적뒤적. 어, 여기 있다.
뒤적. 뭐야, 이건 뭐야?
티비.
티비를 얻었습니다. 이쪽으로 일단 가볼게요. 어, 이건 또 뭐야?
영원함.
이것도 엄청 무섭게 생겼다. 영원함.
어, 어, 이것도 무섭다.
와, 와, <laughs> 이거 너무 무서운데?
아! <laughs> 거기 서라.
와, 이거 너무 무서워. 잠깐만. 와, 완전 공포게임. 이거 로블록스 게임이 아닌 것 같아.
이거 걸을 때마다 벽 짚고 걷는다.
그러니까 원래 그 벽 짚고 가는 거잖아.
아.
이렇게 빨리 걸으면 더 무서워.
아. 오, 샤샤샤샤샤샤.
우와. 자, 이제 귀여운 친구로 한번 변신해 볼 거예요. 너무 무서운 거 많이 봤죠?
귀여운 거.
도그데이. 짜잔. 아니 뭐야, 얘 왜 이래?
얘도 무서운데?
아, 하반신이 없어.
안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안돼, 내 하반신 누가 가져갔어?
아, 내 다리 어딨어? 아, 내 다리, 아니 내 다리를 찾으려면 로벅스를 구매해야 돼.
안돼!
민또 경또 도와줘.
안돼! <laughs>
내가 구매해볼게.
좋아.
다리가 달린 도그데이. 다리를 로벅스 주고 사야 합니다.
어?
짜잔.
다리가 생겼잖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이 뭐야 이 땅콩만 한 애는.
내 다리 내놔. 내 다리 내놔.
아, <laughs> 도망쳐.
내 다리! 거기서!
너무 무서워.
내 다리!
어, 여기 뭐야?
어?
이 친구는 뭐지?
다리 귀신이 계속 쫓아온다. 도망쳐.
거기서라.
도망쳐.
다리를 줄 때까지 쫓아간다.
뭐야, 파멸된 돼지?
돼지 캐릭터였네?
자, 돼지 캐릭 한번 내가 변신해볼게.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다. 파멸된 돼지.
껄껄.
꼴꼴꼴. 어, 삼겹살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내가 이렇게 돼버렸어.
껄껄껄껄껄껄.
아니, 이렇게 쬐그만 장난감도 여기 서 있으니까 너무 무섭지 않아요?
공포스럽다.
다른 거를 또 찾으러 가봅시다. 아직 삼겹살 냄새가 캉캉캉캉캉캉.
깡깡깡깡깡깡. <laughs>
우리 좀 많이 돌아다녀봤는데 안 가본 곳 어디 있을까?
음.
여, 여기 안 가봤나? 여기는 뭐야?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이쪽으로 가자.
어, 어디, 어디로요? 아, 따라가겠습니다.
여기, 여기 안 가본 것 같, 어, 가봤는데 다.
어, 그럼 이쪽으로 다시 가볼게요.
어때, 어때.
우리 한번 꼼꼼하게 다 찾아보자.
좋아요.
아직 찾지 못한 친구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걸로 변신할 거예요. 이제 귀여운 거. 어, 캣냅이 귀여운 버전. 어, 전혀 안 귀여워.
짜잔. 뭐지?
<laughs> 모르겠어. 뭔가 몸에서 이상하게 뿜어져 나오는데?
케찹이다, 케찹.
감자튀김 어딨어?
<laughs> 케찹.
이런 데도 한번 샅샅이 봐야 돼. 어, 여기 뭐 있다.
어?
뭔가 무서운 거 내가 지금 얻은 거 같은데?
이건 뭘까요?
그러니까요. 으아!
도그데이 레스킨.
이건 또 뭐야? 도그데이 레스킨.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다. 맨 밑에 있어요. 아니야. 아, 내 다리.
아.
<laughs>
<laughs> 아.
아니, 다리 찾다가 완전 만신창이가 돼버렸어.
아, 왜 이렇게 됐는지 알겠다.
왜죠?
여기 아래 기찻길이잖아요.
아, 그렇네. 여기, 아, 여기 밟힌 거야.
어, 어. 안 돼.
어. 여기도 음악이 있습니다.
오잉?
이렇게 공격한다.
어?
뭐야 이거? 이렇게 보니까 별로 안 무서운데 갑시다.
샤샤샤샤샤.
귀여운 거 또 뭐 없나? 음. 어, 파피! 아주 귀여운 파피가 있었어, 경또야.
파피.
변신해보세요. 아, 아주 못생겼군요. 강아지 주제.
뭐예요?
<laughs> 어, 너무 똑같이 생겼다.
파피.
아니, 요즘 로블록스 게임이 로블록스 게임 같지가 않아.
우와.
대단해.
머리도 진짜 같아요.
다른 거 뭐 또 없나? 아, 귀여운 거. 어, 이, 이 친구가 원래 그렇게 된 것 같아. 하반신이 없어진 친구가 원래 이 친구였던 것 같아.
아, 이 친구였구나.
자, 그럼 신나게 노래를 불러볼까요?
좋아요.
끝났습니다.
<laughs>
여기 아까 무서워서 제대로 못 들어갔던 곳 한번 샅샅이 찾아보자. 뭔가 한 개는 나올 것 같은데
음.
왜 한 개도 없지? 뭔가 한 개가 있을 것 같지 않아. 아. 잘 찾아보세요.
잘 찾아보고 있습니다.
무섭다고요? 제가 노래를 틀어드리겠습니다.
노래 부르는 게 더 무서워요.
<laughs> 아, 그래요? 어, 여기 안 와봤다. 여기 뭐야? 어, 안돼, 내 친구.
어?
아, 무섭다, 얘도 뭔가.
여기 왜 혼자 있어?
여기 여기 그냥 다 무서운 괴물 친구들밖에 없어. 카, 아, 뭐야, 키킹 크리, 크리터.
어? 귀엽게 생겼는데요?
이름이 이게 맞나? 여기 있다.
짜잔!
얘가 그나마 그나마 귀엽다. 근데 여기 있는 친구들은 왜 다 입을 벌리고 있지? 노래하려고 하는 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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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을 푸세요.
아, 아.
아, 아, 시작. <laughs> 이 노래밖에 모릅니다.
<laughs>
아직도 변신 안 한 게 많은데 하나씩 변신해보자.
그래?
내가 호피 크리터로 변신할게. 거기 옆에 있는 파멸된 호피로 한번 변신해봐.
짜잔!
이렇게 귀엽게 생긴 장난감이 이렇게 돼버렸어요.
민또가 날 이렇게 만들었어.
아니, 민또가 누구예요? 아, 전 경또라는 친구가 이렇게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민또가 내 귀 한쪽도 먹었어.
와, 이거는 너무 무서운데?
어!
이거는 변신하지 말자. 이런 장난감도 있나봐요. 와, 너무 무섭게 생겼다.
이, 이건 너무 무서워.
얘는 안 되겠다. 너무 무서워서 변신 못하겠다.
꿈에 나올 것 같아요.
귀여운 친구로 한번 변신해보자. 여기 변, 번조토끼. 이 친구도 귀엽지만 아주 무서운 친구입니다. 공격하거든요.
어, 뭐야?
사람을 공격하는 번조토끼 구매 완료. 한번 변신해볼까요? 얘는 여기 있다.
짜잔!
짠!
야!
쨍쨍쨍.
<laughs> 짱짱짱짱짱.
밤에 이러고 다니면 경찰 아저씨들이 잡아갑니다.
쨍쨍쨍쨍. 이거 시끄럽거든, 엄청.
아, 근데 뭐야, 딱히 이 친구는 공격하는 모션이 없어.
아쉽다.
아쉽군. 다른 걸 또 찾으러 다녀야 돼. 아, 일단 샅샅이 찾아보자고요. 또
어디, 어디, 어디.
빨리 달릴수록 빨리 칩니다.
<laughs> 찡찡찡찡찡찡찡찡.
쨍쨍쨍쨍쨍. 어이, 이거 뭐야? 거대한 캣나이프 열 배로 크다고요?
어, 아까 이거 얻었었잖아.
근데 열 배 큰 캣냅이래.
그럼 내가 원래 해볼까?
내가 이거 한번 해볼게. 경또가 한번 해보자. 원래 캣냅. 아, 잠깐만, 이거 로벅스 남았었는데. 아,
<clears throat>
아, 아. 일단 한번 변신해보겠습니다. 자, 경또 지금 캣냅이 원래 이만해요.
이거 원래 크기는 이렇습니다.
자, 열 배 캣냅으로 갑니다. 거대한 캣냅 변신!
아니, 잠깐만요.
아니, 이거, 와, 이거 뭐야?
아빠?
아니, 아, 따라, 아, 난 아빠다.
아빠 엄청 커요. 왜 저만 이렇게 작아요?
와, 이런 게 진짜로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또린이 여러분들. 와, 아, 너무 큰데?
어, 엄청 무섭다.
못 들어가, 심지어 여기.
여기 아래 내려가면 뭐 있나?
이거 괜히 샀다. 어, 그래, 한번 내려가 보자.
여기.
어쨌든 이렇게 크게 생겼습니다. 저는 귀여운 걸로 다시 변신할게요. 귀여운 거 뭐가 있지? 변신 안 해본 걸로 해봐야 되는데.
음.
뭐야, 거의 다 변신해봤잖아. 이 친구 안 해봤다. 우바 크리터 같이 가요.
여기 아래 뭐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네.
아, 한번 다시 들어가봐요.
아짜, 그냥 내려갔다 오던데요?
이제 못, 못 내려오는 버튼을 찾아야 돼.
아, 잠깐만요!
아, 못 올라오는 버튼. 아니, 없잖아.
잠깐만요!
아, 잘못했어요. <laughs> 장난이었어요.
어딨어? 어딨어?
도망가. <laughs>
감히 나를 가두려고 하다니.
잘못했어요. 문 닫아.
아!
귀여운 노래할 테니까 봐주세요.
어디 한번 볼까?
아, <laughs> 나를 공격하다니 가만두지 않겠어.
팍팍팍팍팍팍팍팍팍팍.
아, 그래도 보스였던 빡시부로 변신하겠어.
어, 뭐 하는 거야?
아, 무서운 괴물로 변신하겠다. 가만두지 않겠어. 이 친구도 나름 아주 강력한 친구였다고. 빡시부 여기 있다.
빡시브 오랜만이다.
자, 가자. 너 어딨어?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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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이렇게 약해 보이고 <laughs> 왜 이렇게 무서워 보이지 이 친구는.
왜 이렇게 조그매? 어, 어, 거기 있어라.
도망쳐!
어, 어.
사운드 트랙이 있어. 이거 뭐지?
어?
어, 잠들어라.
어, 공격을 해야 되는데.
잠들어. 아주 좋군.
이럴 줄 알았지. 팍팍팍팍팍팍.
<laughs> 아, 또린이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안 가본 곳이 있습니다. 여기 복도.
복도, 짜잔.
복도를 가보자.
여기 뭐야?
어, 무슨 티비가 켜져 있는데?
어?
어, 뭐야? 파피 플레이타임에 있는 허기워기를 보여주고 있어.
어, 무서워.
여기는 뭐 찾을 거 없나?
어, 여기 있는데, 민또야?
아, 이거 뭐야?
얻었다.
망가진 망가진 캣냅 아니야?
오.
안돼, 파멸된 캣냅.
어, 어.
아니 뭐야, 이 친구도 보통이 아니야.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렇게 망가졌어.
어디 보자. 아, 하늘 아래 두 개의 캣냅은 없는 법. 망가진 거 이양 더 망가뜨려드리겠다.
아니, 뭐 하는 거야! <laughs> 안 돼!
팍팍팍팍팍팍팍팍팍팍팍팍팍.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파괴된 파피 플레이타임 공장에 와가지고 모든 괴물 장난감들을 봐봤는데 엄청 무서운 장난감들이 많았어요.
귀엽지만 아주 무섭게 생긴 인형들이 있답니다.
아, 이 공장에 한번 꼭 놀러와 보세요. 아, 잠깐, 캉캉캉캉. 어디서 맛있는 삼겹살 냄새가. 아,
아, 저기요! <laughs> 지금 저보고 삼겹살이라고 한 거예요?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녕!